네, 안녕하세요. 어, 여러분들 혹시 수업이 끝나실 때 수업 자료를 맨손으로 들고 가실 때 있었나요? 보통 아직도 이제 가방 같은 게 없으셔갖고 이제 수업 자료를 이 추운 날에 맨손으로 들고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 추운 날 맨손에 이제 가져가면 이제 손이 엄청 시렵잖아요. 그렇다고 다른 가방을 매기에는 가방의 크기가 커서 다른 지하철이나 버스에 탔을 때 가방을 벗고 무릎 위에다 올려놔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한 가방은 작은 크기의 가방인 크로스백인데요. 이 크로스백은 작은 크기로 편안함과 수납 공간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넣으실 수가 있어요. 저희가 이 가방에 대한 장점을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튼튼한 내구성입니다. 이 가방에다가 커터칼로 그어도 흠집 하나 안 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방수 효과가 있는데요. 이 가방을 안에다가 종이니 또는 전자제품을 넣고 물에다가 담그시면은 방수 효과가 돼서 안에 있는 제품들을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사은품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이 가방을 사시는 선착순 백 분께 이 추운 날에 핸드폰을 만지시면서 손이 시려우지 마시라고 터치 장갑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당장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